자기들 안녕하세요. 이제는 졸업을 하고 현직 필라테스 강사로 돌아온 다이어트걸입니다. 제가 자격증을 작년 한 8월에 땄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쯤 땄고 올해 1월부터 필라테스 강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 자격증을 따는 브이로그나 아니면 여러 얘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필라테스 자격증에 관한 Q&A. 이 인스타도 무물에서 제가 질문을 받았거든요. 거기에 대한 답변과 제 개인적인 의견, 그리고 그렇다더라 라는 것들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내돈내산 필라테스 자격증 Q&A 한번 가보겠습니다. 취업에 관한 질문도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취업에 관한 내용까지 너무 쫙쫙 해서 넣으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취업에 관한 거는 또 써니 제가 또 풀어드릴 게 많은데 따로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취업에 관한 것도 여기 질문 중에 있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 테니까 많이 집중해서 봐주세요. 일단 준비 기간, 필라테스 자격증 준비 기간은 한 3개월입니다. 근데 저는 6개월 걸렸어요. 뒤에 얘기가 있는데 <laughs> 일단 자격증 수업 기간은 총 100시간이에요. 저는 주말반을 해서 토, 일 저녁 5시부터 10시까지 매주 이렇게 갔는데 저는 6월 1일에 수업 듣기를 시작해서 8월 4일에 시험을 봤어요. 그러면 8월 4일에 끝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저희 협회에서는 실습 시간을 또 채워야 돼서 한 달 안에 대부분 끝내시고 저는 좀 약간
질질 끌고 막 중간에 번아와서 막 캐나다 가고
이래가지고 거즘 6개월에 제대로 이제 끝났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이 자격증을 제대로 받은 거는 8월 4일에 받긴 했습니다. 원래는 실습까지 포함해서 자격증을 저희는 발급을 해주는데 실습을 하는 도중에 혹은 실습하기 전에 취업이 되면 자격증을 발급해 주시긴 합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떤 협회에서 들었고 왜 들었냐, 비용이 얼마였냐. 저는 KP 협회에서 들었고요. 많은 지부가 있는데 그중에서 일산 지부에서 들었습니다. 왜 여기를 골랐냐? 네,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가격이 그래도 적당하다 싶었어요. 당일 할인, 뭐 추천인 할인 해가지고 340만 원에 했거든요. 그래도 꽤 비싸죠. 200만 원에서 1000만 원 넘는 자격증이 있는데 제가 있는 예산 안에서 괜찮은 가격인 곳과 그리고 교육기간, 저는 빨리 이제 수강생을 벗어나서 진짜 가르치는 그 입장이 되고 싶은데 너무 길어지면 좀 루즈해지고 힘들 것 같아서 교육기간이 3개월 정도인 곳으로 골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필라테스 자격증은 아직 국가 자격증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요 협회에서 땄는데 그 협회가 이제 사라졌으면 제 자격증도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지부가 여러 곳 있고 좀 역사가 있다고 해야 되나? 저는 150기수였는데 그만큼 좀 오랫동안 이 자격증을 발급해온 곳에서 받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당연히 체계적인 것도 봤는데 먼저 해부학을 중점적으로 다루는 곳이었으면 좋겠었고, 그 KP는 기수 담임제여서 물리치료사 출신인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해부학이든 뭐 캐딜락, reformer, 뭐 매트 필라테스.
이런 걸 다 한꺼번에 가르쳐 주세요. 좀 배울 점이 많겠다 싶어가지고 한 것도 있고, 무엇보다 솔직히 제가 아까 말한 실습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 실습 과정이 너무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이제 시작하기도 전에. 내가 자격증을 땄지만 과연 내가 돈 주고 오는 회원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 나 같은 초보가? 나 같은 애기가? 근데 여기는 10시간을 꼭 채워야 되고 다른 수강생들이 수업하는 거 5시간을 또 제가 청강을 해야 되는데요. 그런 기회를 주는 게 저는 귀하다고 생각했어요. 실습할 때 오는 회원분들은 저희가 초보인 걸 아시고 기존 수업보다 훨씬 적은 비용을 내고 이제 수업을 하러 오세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도 이제 부담이 덜하고 회원분들 입장에서도 이제 기대가 덜하고 억울함도 덜하고.
약간 윈윈하는 이 시스템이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보여서 여기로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기 KP 지부에 관심 있는 분들은 등록할 때 추천인 다이어트걸 하면 20만 원 할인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꼭 많은 할인 받고, 저도 막 추천인 할인 20만 원에다가 당일 등록 할인 15만 원 해서 저도 조금 깎아가지고 받았는데, 다른 협회를 가신다 해도 이런 뭔가 할인 이벤트가 있을 거예요.
얼리 버드 할인, 막 추천인 할인, 뭐 당일 할인 이러니까.
이런 거 기억하시고 몇십만 원씩 꼭 할인 받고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개월 동안의 과정과 제일 힘들었던 점을 물어봐 주셨는데, 일단 과정은요, 저희는 처음 몇 주 동안은 해부학만 계속 팠어요.
네.
아마 운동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이래서 내 몸이 이래서 이걸 할 때 이렇구나 이러는 게 너무 와닿아서 되게 재밌으실 거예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토요일, 일요일 주말 반납하고 5시간 동안 이 앉아서 해부학을 공부한다, 이건 좀 쉽지 않았어요. 제일 힘들었던 부분도 요거예요. 책상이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니라 정말 필라테스 센터에서 대부분 많이 그렇게 하실 건데, 그 reformer 박스 있잖아요. 거기에 이거 책을 놓고 땅바닥에 그냥 요가 매트 깔아서 계속 공부를 하는데, 그러니까 엉덩이가 좀 아팠어요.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나는 필라테스 약간 자세 좋아지려고 하는데 이걸 배워먹다가 내 자세가 고꾸라지겠네 이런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이제 실습 수업하면 아무래도 직접 몸을 움직여야 되고 나도 가르쳐야 되니까 서로 일어서서 하다 보니까 아프거나 이런 느낌은 없는데, 이론 수업할 때는 조금 엉덩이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다. 다음에는 캐딜락, reformer, chair, 바렐, 뭐 소두구 이렇게 배우는데, 먼저 선생님께서 저희한테 그 동작을 설명하고 저희는 그 후에 2명씩 혹은 3명씩 짝지어가지고 서로 티칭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100시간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요 배운 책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절대 버리지 말고 계속 필요하거든요. 요거는 시퀀스 짤 때 필요하고 요거는 저 개인 공부할 때 필요해서 네, 꼭 필기를 아주 많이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나중엔 기억도 안 나거든요.
직장인 병행 가능한가? 나이는 대부분 어떻게 되세요? 요걸 물어봤는데 제 기수는 7분이 계셨는데 놀랍게도 저만 학생 프리랜서였고 나머지 분들은 직장인 혹은 육아하시는 어머님들 요랬어요. 대박이죠. 아주 병행이 가능합니다. 자격증을 따는 거는 어차피 주말이니까. 그치만 전 한편으로 그분들을 정말 존경했어요. 어떻게 이러지? 왜냐면 쉽지만은 않거든요. 5시간씩 계속 있는다는 게. 아무튼 그치만 가능하다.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이도
20대 분 한 두세 분, 30대 분 두세 분, 그리고 30, 40대 분 두세 분 정도, 두 분 정도 있었어요.
또 질문 중에 아, 나 30대 초반인데 너무 늦게 시작하는 것 같다 이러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저랑 같이 들었던 분도 한 분이 30대 초반이셨던 것 같은데 그분도 지금 현직에서 강사로 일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no no, it's good. 근데 요거는 현실적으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 가끔가다 원장님들께서 본인보다 나이가 조금 많으신 분들을 뽑기에 조금 꺼려 하신다는 걸 전해 듣긴 했어요. 그렇지만 충분히 극복 가능한 문제다라는 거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험에서는 도대체 뭘 보냐? 제가 다녔던 KP에서는 매주 쪽지 시험을 봤어요. 해부학에 대한 쪽지 시험 10페이지씩 끝날 때까지. 기본적으로 조금씩 공부를 해야 했었고 마지막 시험 때는 해부학 전체적인 거 이론 시험 필기로 보고 그리고 티칭 시험 같이 듣는 수강생분들 있잖아요. 그 그룹을 상대로 티칭하는 거 동작을 다 외워야겠죠. 왜냐면
복불복으로 이 동작 가르쳐라, 이 동작 가르쳐라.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 티칭 시험 있고 그리고 개인 티칭 시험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랑 저랑 제 짝꿍이랑 한 방에 가서
랜덤으로 동작 나오는 거 가르치는 거 이렇게 있어요. 거기서 포인트는 일단 해부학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숙지를 해야 시험을 볼 수 있고요. 동작 이름과 동작이 뭔지를 일단 다 외워야 됐고요. 마지막으로 티칭할 때 이 자극점이 뭔지, 주의할 점은 뭔지 그런 거를 내가 알아듣게 설명을 하는지 이런 거를 숙지를 했어야 돼요. 그래서 자격증 난이도는 어땠냐 물어봐 주셨는데 아, 이거 대답하기 너무 애매한데 진짜 쉽지만은 아닌데 그렇다고 어렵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중인 것 같아요.
노력만 하면 누구든지 딸 수 있는 그 정도의 느낌?
아무튼 그 다음에 취업. 8월 4일에 시험을 보고 실습을 바로 했으면 제가 8월 안에 정말 모든 프로그램을 끝내고 9월부터 취준을 할 수 있었겠지만
저는 실습을 계속 좀 미뤘어요. 두세 달 정도. 그래가지고
11월, 12월을 실습을 하면서 제대로 보냈고 12월 중순부터 취준을 일주일 해서 총 세 군데에 합격해가지고 1월부터 월, 화, 수, 목, 금, 토 일하고 있습니다. 조금 일정이 좀 빡세다 보니 조정을 할 것 같긴 한데 너무 감사하게도 취업이 됐습니다. 이 취업을 어떻게 했냐, 막상 땄는데 취업하기가 생각보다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이 내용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저랑 같은 기수에 친해진 언니는 8월 안으로 실습을 다 끝내가지고 9월에 바로 취업해서 일했던 언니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개인마다 조금 다른데 내가 마냥 성실하고 그냥 빠딱빠딱 끝나겠다 이러면 3개월 만에 충분히 취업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이는 어떠냐라고 물어봐 주시는데 요거는 조금 공식적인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룹만 수업을 아직 하고는 있는데 호호요가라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에 구인구직이 다 나와 있는데 시급이 3만 원입니다. 보통 대개 3만 원이고 가끔씩 초보인 분들은 25,000원까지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수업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하루에 가면 두세 시간 하는데 그래가지고 돈벌이가 wow, oh my god 이건 아니고 그냥 약간의 학생 때 과외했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약간 쫌쫌따리로 하는 느낌? 시급이 절대 낮은 건 아닌데 시간이 짧다 보니까
그룹 하기 전후로 이제 개인 레슨이 생기면 아마
더 잘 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아직 초보니까 좀 더 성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자격 조건, 필라테스 자격증의 자격 조건은 없습니다. 남성이 될 수도 있고요. 여성분이 될 수도 있고요.
제 기수 때는 여성분밖에 없는데 다음 기수 때는 남성분이 한 분 계셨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육아하시는 어머님분들 아니면 학생 아니면 직장인,
자격 조건은 없습니다. 근데 질문 중에 필라테스 안 해도 되냐? 필라테스 해본 적 없는데 그리고 안 하는데 자격증 따도 되냐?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네, 하셔도 돼요. 내가 시범 볼 때 근육 없어서 달달달달 이렇게 떨리는데 막 공사장 소리 나는데 이거 괜찮냐? 라고 물어봐 주시는데 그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적은 돈과 시간은 결코 아니거든요.
일단 몇백만 원 들고 적어도 3개월 혹은 그 이상의 시간인데
이 자격증을 따는 목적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그냥 단순히
필라테스를 좀 배워보고 싶어서 지대로.
라면 좀 비싼 취미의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그치만 내가 강사를 할 것이다, 진짜 땅땅땅 하면 아무래도 필라테스를 좀 몸에 익힌 다음에 듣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괜히 들었다가 돈과 이 시간을 뽕을 못 뽑을 수도 있잖아요. 약간 적응하는데 정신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필라테스를 먼저 몸에 익힌 다음에 들으시는 걸 그럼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5시간이지만 그 시간에 운동을 하는 건 아니에요. 또 직접 제가 필라테스에 가서 운동하러 가는 거랑 이 필라테스 자격증을 공부하러 가는 거랑 되게 달랐어요. 몸으로 안 느껴봤는데 티칭하기가 조금 버겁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 덜덜 떨려도 되냐, 좀 수강생들이 나를 무시하지 않을까, 좀 깔보지 않아요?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어떤 분들은 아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하실 수 있겠죠. 그치만 그분이라고 과연 모든 동작을 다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물론 다 하는 게 좋죠. 그리고 저도 요 <laughs> 자격증을 따기 전까지는 모든 필라테스 선생님들이 동작들을 다 완벽히 수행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사실상 필라테스 선생님들도 그냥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몸의 불균형도 엄청 다들 있으시고 그 체형에 따라 혹은 어떤 부분은 근육이 부족하거나 덜 숙련이 돼서 못하는 동작도 분명 있을 거예요. 저 또한 안 되는 동작들이 물론 있었어요. 그치만 아무래도 가르치는 입장이기 때문에 계속 근데 발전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연습하고 그러면 분명 좋아지는 느낌이 분명 든단 말이에요.
잘해지고 있다. 안 되던 동작들도 하나 둘씩 되고 체력도 점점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
그렇게 계속 노력하는 자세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요 질문들도 꽤 많았어요. 중앙대 공대를 나와가지고 필라테스 자격증을 따냐, 왜 강사로 일하냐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주변에서도 아깝지 않냐 이런 질문을 하는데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었어요. 사실 요즘 친구들도 다 좋은데 취업하고 이래서 마음이 싱숭생숭했던 적이 없었다라고 하면 거짓말인데 어쨌든 제가 미래의 나를 그려봤을 때 뭘 하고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운동이 빠진 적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운동 지도자를 한 번쯤은 정말 해보고 싶었고 솔직히 필라테스 자격증 따서 강사가 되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진입한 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필라테스가 점점 매력을 느꼈고
얘라면 정말 몸을 좋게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궁금증을 저한테서 이끌어냈고 거기에 제가 홀렸고 그리고 좀 운동을 이렇게 좋아하고 유튜브에서 여러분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제 머릿속에 든 게 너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아, 그러면 내가 지금 이 관심을 갖고 있는 필라테스에 대해서 좀 더 지대로 공부를 해보는 게 어떨까?
라는 마음으로 자격증을 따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고 더 배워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자격증을 땄는데 강사가 안 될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 저도 강사 준비를 하고 강사가 됐습니다. 저는 언제 제일 기쁨을 느끼냐면 제가 운동을 워낙 좋아하고 거기에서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서 남들에게도 이제 운동을 이렇게 권유하고 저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걸 이미 유튜브에서 어느 정도 느꼈는데 필라테스 강사가 된다는 걸 그거를 직접적으로 제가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좀 더 노력해서 똑똑해지면 더 몸을 직접적으로 좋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거기에 한번 발을 들이고 싶어서 필라테스 강사가 됐습니다. 거의 면접 보는 거 아닌가 이거? 네, 아무튼 <laughs>
이왕 딴 거 취업도 하자. 내 꿈이랑 다를 게 뭐냐.
이런 생각으로 강사까지 됐고요. 운동 지식에 항상 목마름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전문적이게 되어가는데 한 발자국을 나간 듯한 느낌이 들어서 한편으로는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제가 준비한 질문은 요 정도인데,
이런 조그만한 질문들도 한번 답해볼게요.
체격 있는 사람도 하기 쉬울까요? 통통하신 분을 말하시는 건지 아니면 근육이 많은 분들 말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속 근육을 많이 쓰는 거잖아요. 코어가 좋은 분이라면 체격이 있든 없든 이거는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육 이름 달달 외워야 하나요? 네, 외워야 합니다. 저는 이게 조금 속상한 게 근육이 영어 이름이 있고 한자어가 있고 신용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세 개를 외워야 되는데 이게 좀 킹받아요.
솔직히 영어 외우는 거 오케이. 근데 한국어는 하나로 통일해주면 안 되냐.
이건 개인적인 바람이었습니다. 대학을 운동 관련 전공을 해야만 할 거예요. No. As you see me, I'm engineer, but I just do it. Yes, thank you. 이것도 비슷한 질문인데 안 되는 동작이 있어도 자격증 준비해도 될까요? Of course, me too. 저도 시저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사람 체형이 다 달라서 잘 되는 동작이 있고 안 되는 동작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 다이어트는 어디까지 해야 하나요?
다이어트는
이건 정해진 건 없지만 그래도 자격증까지는 괜찮은데 만약 이제 강사로 한다면 어느 정도는 이제 핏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지금 계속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요. 네.
트레이너분들이나 지도자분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그 몸 자체가 약간의 포트폴리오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엄청 마를 필요 없고 모델처럼 막 이뻐 보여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 운동에 좀 적합한 어느 정도의 몸을 가지고 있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혼자도 필라테스 강사로 당연하죠. 이 정도로 오늘 Q&A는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제가 제일 궁금해했던 건데 이제 시작하기 전에 그럼 필라테스 자격증을 준비하면 살이 좀 빠질까? 네, 빠져요.
여러분, 제가 주말에 <laughs> 보통 약속을 그때 많이 잡았는데 약속을 이제 못 잡는 거예요.
그 수업 끝나고 먹지만 않으면 살이 쭉쭉 빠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때 네, 살이 좀 빠졌던 것 같은데 제 친한 언니는 그걸 이제 필라테스를 하면서 점점 살이 이제 좀 쪘다라고 말해준 언니도 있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오늘의 Q&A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주관적인 정보도 꽤 많이 들어가서 너무 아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진짜 좋아하고 관심이 있고 필라테스를 어느 정도 해봤을 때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러면
저는 완전 하시는 거 추천. 그리고 제가 딴 협회도 완전 추천. 다음번에는 이제 취업 관련해서 그 썰과 Q&A 이런 식으로 한번 들고 올게요. 네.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질문해 주세요. 그럼 안녕.